자취방을 쾌적하게 미니 청소기, LED 스탠드, 가습기, 장패드로 청결과 편리함 둘 다 잡아요. 5위입니다. 미니엔 M1 Pro 휴대용 청소기로 차량, 원룸, 자취방을 쾌적하게, 가볍고 간편하게 책상까지 깨끗하게 청소하세요. 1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상쾌한 숨결을 선물하는 오엘라 미니 가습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저소음 설계로 책상이나 사무실 어디든 쾌적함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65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수분 충전을 시작하세요. 3위입니다. 눈 건강을 지켜주는 삼정 LED 스탠드 850mm 슈퍼와이드로 넓고 시원하게 유해 빛은 차단하고 눈은 편안하게 학습 능률을 높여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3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싱그러운 그린 컬러의 각도 조절 무선 가습기로 상쾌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책상 위 작은 무드등 역할까지 15,900원의 놀라운 가성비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책상 위를 쾌적하게 80만 400 블랙 장패드로 게임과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. 방수 기능의 튼튼한 내구성까지 지금 14% 할인된 8,500원에 만나보세요. 마우스, 키보드, 헤드셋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이 매트.